오늘 또 점심은 먹어야 됩니다. 돼지고기 사태, 고추, 양파, 히히히. 양파를 볶다가 라면까지. <laughs> 아, 양파부터 자르고 쫑쫑 잘라서 그냥 볶아줄 거예요. 됐어. 양파는 다 잘라줬어. 자, 프라이팬에 넣고, 프라이팬에 넣고 기름을 조금 넣어줘야지요. 콩기름, 콩기름 나와라 오바. 식용유 나와라 오바. 식용유를 두르고 살짝만 두르고 뚜껑을 닫아 놓고 불을 켜고 채 고기를 자르자. 불 조금 줄여 놓고 고기를 오늘은 어떻게 잘라야 되지? 고기를 그냥 얇게 썰어서 그냥 채치듯이 그렇게 잘라보자. 라면이니까 길이가 있으니까 채치는 것처럼 무생채 자르듯이 잘라볼까?
이렇게 그냥 길게? 길게? 그냥 이러면 될 거야. 아니, 아니어도 어쩔 수 없고. 오, 살짝 얼어 있어서 잘 잘라져. 됐고, 됐고. 오, 됐어. 지글지글 소리가 나고 있어, 양파가. 양파를 살짝 볶아주고, 우, 잘 볶아지고 있어요. 오, 노릇노릇노릇노릇하게. 음, 맛있겠다, 양파. 양파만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 아, 이거 저 밑에도 한 번 더 잘라줘야겠구나, 나중에. 다음에는 한 번 더 잘라주겠어. 알았어. 알았어요. 다음에는 잘라줄게요. 양파가 살짝 한번 익었을 때 고기를 넣고 같이, 같이 볶아주자. 고기가 익어야 됩니다. 예. 고기하고 양파하고 잘 볶아지고 있어. <laughs> 고기하고 야채 볶을 때가 제일 행복해. 냄새가. 여기다가 소금 조금 넣어주자. 소금 많이 넣으면 소금은 짜. 그러니까 소금을 조금만 넣어야 돼. 저 굵은 소금 이만큼만 충분해.
굵은 소금 이만큼이면 충분해요. 다른 맛을 낼 필요가 없어. 라면 스프에가 맛이 다 들어있는데 뭐. 대한민국에서 최고 맛있다는 어, 라면 스프인데 라면 스프처럼 맛있는 맛이 없어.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맛은 라면 스프가 최고예요. 단연 일 위. 그보다 더 맛있을 수 있는, 맛있을 수 있는 맛은 없어. 그러니까 다른 양념은 필요가 없어. 간만, 소금 간만 조금만 하면 되는 거야. 양파가 더 색깔이 좀 변할 정도로 더 익혀야 돼. 그래야 고기가 익어. 자, 물을 살짝만 붓고 고기를 더 익혀주기 위해서 물을 살짝 부어서 졸여줘. 불을 약하게 하고, 그 다음에 고추 잘라야지. 고추. 빨간 고추부터 잘라줄 거야. 됐어. 너도 한 번 더. 그 다음에 풋고추도 잘라주고요. 그냥 듬성듬성 자르면 돼, 얘는. 풋고추니까. 오, 잘 잘라줘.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좋았어. 다 잘라졌어요. Yes. 그러면 바글바글 잘 익고 있어. 얘가. 라면만 먹으면 안 돼. 고기도 조금 먹어야지. 들어가야지. 그러면 훨씬 맛있어, 라면이. 고기도 조금 먹고 라면도 조금 먹고 면도 먹고 고기도 먹고 그래야 됩니다. 자, 고추도 투하. 고추도 투하. 됐어. 됐어.
됐어. 국물 하나도 없이 이렇게 볶아놓고, 일단 라면 국물을 면 삶아서 여기다 넣을 거이기 때문에 지금 물기가 하나도 없어도 괜찮아. 됐어. 이제 잠시 대기 교환. 물하고 교환. 라면 투하. 라면 투하. 휴. 저저저전. 스프 다 투하. 스프 다 투하. 분말 스프도 다 투하. 남김없이. 한 톨도 안 남기고 다 투하. 그 다음에 마술을 부려야지. 마술, 마술, 수리, 수리, 마술. 이 라면 봉지가 작게 줄어드는 마술. 바로 마술. 슈. 정. 마술, 마술, 라면 봉지가 작게 줄어드는 마술. 예! 이야, 줄어들었어. 짝짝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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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잘했어. 이히. 이런 마술 누가 해볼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나처럼 안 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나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laughs> 진짜 없어서 안 나오는 건가? 설마. 할 수 있는데도 아, 시원찮아서 안 나오는 거겠지. 맞아, 그럴 거야. 그냥 안 봐도 알아. 안 봐도. 안 봐도 비디오. 도마도 깨끗이 청소를 해야 돼.
이 혼자 먹으면 할 일이 많아. 청소도 해야 되고, <coughs> 혼자 둘이 먹어도 청소는 해야지. 혼자 먹는다고만 하는 게 아니야. 같이 해야 돼, 같이. 자, 불 세게 확 켜자. 우, 더워. <coughs> 어, 매워. 라면은 매워. 매워, 매워. 기침 나와. <coughs> 음, 기침 나와. 매워, 매워. 야, 너 한 입 먹고 싶다. 어, 이거 한쪽 먹고 싶은데, 양파에다가 이렇게 싸서 양파하고 한 입만 먹어보자. 에이, 그럼 이따 맛이 없어. 먹을 때 한꺼번에 먹어야 돼. 기다리고 있어. 이따 맛있게 먹어줄게. 기다리고 있어. 라면은 맛있어요. 어, 내가 오늘은 안 가져왔나 보다. 어, 이건 말이 안 되는데. 그럴 리가 없지. 그럴 리가 없지. <laughs> 잘 끓고 있어. 오, 바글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끓고 있어요. 잘 끓고 있어. <coughs> 아, 매워. 자, 안정제 투하, 안정제. 안정제. <laughs> 진정제. 히히, 진정제. 반드시 진정제는 써줘야 돼, 여기다가. 진정제를 써야 돼. 안정제하고 진정제하고 틀리나? 그게 그거 아닌가? 몰라. 그거든 아니든 상관없어. 다시 진정제 투하. <laughs> 잘 들어, 진정제가 아주. 금방 넣으면 금방 들어. 진정제가 오이 상당히 좋은 거야. 뻥뻥뻥 뻥. 우, 잘 끓는다. 다시 진정제 한 번 더.
에이, 조금 넣었더니 바로 끓어올라 그래. 진정제 투하. 라면 국물이 엄청 많아졌어. 진정제를 많이 넣어가지고. 진정제를 많이 넣으니까 라면 국물이 엄청나게 불어났어. 짱 맛있겠다. 짱 맛있겠다. 짱짱 맛있겠다. 히히. 우, 맛있겠다. 짱. 다시 교환 바꿉시다. 자리 바꾸기. 자리 바꾸기 마술. 기가 막혀. 자리 바꾸는 것도. 아, 뜨거워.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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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국물도, 우, 국물도 자작하게. 국물이 자작해야지 맛있어요. 자, 여기다가 한 번 더 자작하게 볶아주기. 자작하게 살짝 졸여서 라면 스프의 강한 맛을, 국물을 남겼으니까, 이만큼 남겼으니까 싱거워. 그래도 라면 맛은 여기에 이제 쫙 벨 거예요. 고기에도 배고 라면에도 배고, 라면을 살짝 덜 익혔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다시 볶아주고. 너무 맛있겠다. 짜글짜글 짜글짜글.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만! 이제 불을 끄고. 국물이 너무 쫄아버리면 안 돼. 살짝 국물이 좀 있어야 돼. 국물이 이 정도는 밑에가 짜작 짜작하게 있어야지. 짜작하게. 히히, 맛있겠다. 완성! 돼지고기 사태 볶음라면 완성! 히히히히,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러면 이제 먹는 일만 남았다. 우우우. 아, 또 애기밥은 건져줘야지. 애기밥. 아, 야채도 주고 고기도 주고 고추도 주고. 고추 이쁜 걸로. 고추 이쁜 걸로. 자, 맛있게 먹어. 자, 맛있게 먹어. 오늘은 산속에서 먹는 거다.
차차차 올라가자. 아이야야 야이야야. 산속 밖에 산속이야. 나무, 나무숲, 소나무도 있고. 맛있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이, 에, 에, 에. 라면부터 라면만 우선 한 입. 아, 배고파. 지금 두 시가 넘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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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어. 아, 혀까지 넘어가려고 그래. 혀는 안 넘어가고 꽉 잡은, 잡긴 잡았는데 같이 넘어가려고 그래. 그러면 이제는 고기만 양파하고 같이 먹고 싶었어 아까. 근데 참고 기다렸어. 고기하고 양파하고 같이 먹어보고 왔어. 또 왜 자꾸 들러, 들러 떨어져. 같이 쫙 달라붙어 있어. 친하게. 고추도 하나 올리고 먹어보자 한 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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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시 고기는 항상 맛있어. 아무렇게나 해먹어도 맛있어, 고기는. 고기 한 입 더. 음, 너무 맛있다. 맛있는 라면에 맛있는 고기가 들어갔으니 맛있는 게 곱하기 이가 되는데, 그런데 곱하기 이가 아니라 곱하기 사 정도 돼 지금. 음. 아, 라면 맛있다. 고기 국물까지 같이 뱄으니 라면이 안 맛있을 수가 없어. 최고 최고. 환상이다. 배도 고픈 시간이고 맛을 상상을 해보면 양파를 기름에 볶았으니 단맛이 날 거고, 거기에다가 고기까지 볶았으니, 아, 뭐 얘기 안 해도 이건 안 봐도 비디오. 음, 좋아. 이거 자주 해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음, 짱 맛있어, 짱. 또 국물이 딱 맞아 지금. 지금 딱 짜장 같은 기분도 들어. 짜장 먹는 느낌이야 지금. 눈 감고 먹으면 짜장이야. 눈 뜨고 먹으니까 색깔이 지금 이래서 라면인 줄 알지. 아, 고기 맛있네. 음. 고기가 확실히 맛있어. 양파에 라면 스프에 볶아놨으니 안 맛있을 수면 이상한 거지. 음, 좋다. 음, 고기 맛있다. 양파도 맛있고. 음, 좋아, 좋아. 완전 좋아. 강추. 진짜 직접 해 먹어봐야 알아, 이거는. 뭐 간단하잖아, 하는 것도. 양파하고 고추만 있으면 되는데. 돼지고기가 집에들 다 있을 거고.
그래서 돼지고기를 사다가 이 혼자 먹는 사람들은 소포장으로 나눠서 얼려야 돼. 소포장. 지금 여기에 넣었던 양처럼 그렇게 조금씩 나눠서 분리해서 냉동을 시켜놔면 좀 거의 한 한 달 정도는 두고 먹을 수 있죠, 냉동에서. 음, 맛있다. 야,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거 다 맛있는 줄 알 거야, 지금. 화면만 봐도 침이 꼴깍꼴깍 넘어갈 거예요, 지금. 아, 그 생각하니까 미안해서 못 먹겠네. 안 넘어가려고 그래. 음, 너 수도. 왜 그만 먹을 거야? 미안해서 못 먹겠어. 진짜 미안해서 못 먹겠어. 진짜 그만 먹을래. 뭐냐? 그만 먹겠다는데 네가 왜 하늘에서 내려와? 아, 너희가 보였으니까 할 수 없어. 한 숟갈이라도 더 먹어야지. 지금 배 부른데 밥을 비닐에다 좀 싸가지고 왔지. 한 숟갈이라도 더 밥을 먹어줘야지. 우리가 라면을 먹는 예의가 아니지. 기본적으로 라면을 먹으려면 밥은 한 숟가락씩 항시 가지고 있어야 돼. 밥이 없으면 라면을 먹을 생각을 말해야 돼. 아, 사람들이 밥도 없이 라면 먹는다고. 우리가 예의는 지켜야지. 라면에 대한 예의. 마지막에 밥 말아 먹는 거. 이게 라면에 대한 예의인 거야. 그럼 라면을 사랑한다는 소리를 하지를 말아야 돼. 그때 가서 이렇게 밥을 말아서 안 먹을 것 같으면. 여기에다가 뭐지 또? 어, 라면 국물 남은 거. 예, 하하하. 라면 국물 남은 거. 이게 건더기도 조금 있고 그러거든. <laughs> 국물을 조금 더 추가. 건더기 스프도 여기가 있어. 야채 스프도. 그래서 건지면은 그래도 먹을 게 조금은 나와. 이거, 이게 진짜 오리지널. 요것만 따로 한 입 먹어봐야 돼. 음. 요거 건져 먹는 맛이 쏠쏠하거든.
그러면 이제 새로 시작. <laughs> 양을 다시 불렸어. 새로 시작함. 새로. 새로 먹기 시작. 히히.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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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밥은 꼭 말아야 돼. 이 동영상 촬영하면서 맛도 전달하게 그렇게 촬영 안 되나? 회에다가 뭐 하나 딱 물고 있으면 그 맛이 느껴지게 조금 있으면 될 거야. 얼마 시간 오래 안 걸릴 거야. 내가 만들까? 그 센서를? <laughs> 라면이나 끓여 먹을래? 음, 밥 안 먹었으면 섭섭할 뻔했어. 음. 아, 잘 먹었다. 아, 맛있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